자, 육백삼 번 또 이제 풀어보자. 자, 문제는 민수가 십만 원을 A은행과 B은행에 나누어 예금하려고 해. 예를 들면 A은행에 이만 원을 예금하면 B은행은 나머지 팔만 원을 입금한다는 거지. 또는 A에다가 오만 원을 입금하면 B에다가 또 오만 원을 입금한다는 얘기지. 자, 그러면 문제가 뭐야? A은행에 예금해야 하는 금액은 얼마라고 해야 됐으니까 아, A은행에 예금하는 금액을 엑스원이라고 하자. 그러면 B은행에 예금해야 되는 건 당연히 십만 원에서 얼마를 뺀 거? 이거 십만 원을 그냥 십이라고 쓰면 안 될까? 만 원은 나중에 붙여도 될 것 같은데 소수점이 나올까? 음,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좀 가볼게요. 십 빼기 x를 해야겠죠. 그쵸? 왜? A에다가 어, x를 넣었으니까. 자, 그래서 뭐 십 빼기 x만큼을 입금한, 예금한다고 할게. 자, A은행은 연 이율 오 퍼센트라고 했어. 얘들아, 연 이율이라는 건 일단 이 연 이율이 뭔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 연 이율은 연, year야, year. Rate of year야. 그러니까 일 년에 줄 수 있는 이자라고 하면 돼. 자, 연이율이 일 년에는 오 퍼센트. 그러니까 네가 입금한 금액의 오 퍼센트를 내가 이자라는 걸로 줄게. 자, B은행의 연이율은 육 퍼센트야. 그러니까 뭐 네가 입금한, 네가 예금한 금액의 육 퍼센트는 내가 이자로 줄게 라고 하는 거야. 일 년 후에 총 이자가 오천삼백 원 이상이 되게 하려면 X를 얼마로 잡아야 되는가 라고 물었어. 어, 그럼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이 문제는 왜 쉽냐면 여러분들이 연이율이 뭐라고? 너가 맡긴 금액의 오 퍼센트가 이자야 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내가 A은행에 입금한 게 얼마야? 엑스원이잖아. 이 금액의 오 퍼센트를 내가 이자로 줄게. 그리고 B은행은 네가 입금한, 네가 예금한 그 금액의 육 퍼센트를 또 이자로 줄게 라고 했어. 그럼 이거잖아. 그거의 총 이자 합한 게 오천삼백 원이 이상이 되게 너는 X의 범위를 찾아 라는 거지. 자, 어때? 어, 선생님 더 이상 설명할 게 없는데 이제 이거 풀면 되는데 양변에 얼마? 백씩을 곱해서 계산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. 자, 우리는 십만 원. 그쵸? 우리는 만 원이라는 단위가 뒤에 빼, 그러니까 생략시켰어. 우리는 빼놓고 한 거야. 따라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점 삼이라는 답이 나왔으면 여기다가 만 원이라는 걸 곱해줘야 돼. 곱하기 만 원을 해줘야 돼. 그럼 얼마? 이만 삼천 원이 되겠지. 그치? 그러니까 이 정도는 꼭 기억을 하고 이게 이 단위를 어, 만 원을 나는 까먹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진짜 십만 원이라는 단위를 다 적고 풀어야 돼요. 근데 이거 과히 쉽지 않을 수 있어. 숫자 공이 너무 많잖아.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십만 원이니까 나는 만 원이라는 걸 나중에 곱해주겠다라는 것만, 곱하기 만 원을 할 거야 라는 것만 잊지 않고 이 문제를 푼다고 하면 얘는 뭐 계산도 쉽고 식도 쉬운 문제였어요.